안녕하세요. 돌을 사랑하는 레나입니다. 오늘은 소장품 제2탄입니다. 플로라이트 특집입니다. 따끈따끈하게 배송받은 blue fluorite 타워인데요. 고투가이아라는 미국 seller의 소장품 처분 세일에서 25달러에 득템했어요. 보통 이 정도 컬러와 quality 그리고 사이즈면 80달러 정도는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seller분에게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무지개도 많이 뜨고요. 패턴도 너무너무 아름다운 멋진 piece입니다. Fluorite는 흔한 광물이라서 원석 세계에서 쉽게 볼 수 있는데요. 색이 무지개만큼 다양하지만 가장 순수한 형태는 투명한 것이라고 해요. 시장에 있는 fluorite의 대부분은 초록색, 보라색, 흰색인 것 같습니다. 타워는 흔치 않은 청록색 컬러라서 더 소장 가치가 있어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fluorite piece들이에요. 가장 처음에 산 미니 타워, 귀여운 강아지 모양, feather fluorite 타워입니다. 여러 가지 색이 혼합되어 있어서 매우 매우 예쁜데요. 여기에 깃털처럼 보이는 이 내포물은 scolecite라고 합니다. 바늘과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는 광물이라서 이러한 모양을 지녀요. Fluorite는 자외선 아래에서 밝게 빛나는데요. 그렇다고 너무 오래 강한 자외선 아래 두면 빛이 바래버리기 때문에 햇빛이 안 드는 곳에 보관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모수 굵기가 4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파손에도 주의하셔야 해요. 내일 또 새로운 소장품 소개로 돌아올게요. 봐주셔서 감사해요. Bye!